안녕하세요. 스키랑 아, 어, 어?
조예요. 응.
네, 오늘은 서로 두부랑 스키. 자, 일단은 제가 저를 위해서 산 거와 두부씨는 칼로 자르겠지만 저는 칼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봉투예요. 여기다 다 담으려고 하는데 여기다가 담아서 여기 넣을 거예요. <clears throat> 네, 그러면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다가 담을 거를 골라볼게요.
아니, 스키가 제 책상에서 이렇게 걸려.
음, 이게 대규모에서 샀거든요. 이거는 제일 예쁜 거 좀 골라가지고 하겠습니다.
얘가 알코올 좋아하는 사람. 얘가 나와요. 얘가
일단은 일본어는 패스합시다. 모르겠어요, 무슨 말인지. 네, 그러면은 일본어는 요거랑 요거는 일단 빼고 나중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하다고 생각하고
이게 예쁘긴 한데 아, 이렇게 네 개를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사인이다.
오랜만에 제대로 된 선물을 주는 것 같네요. 자, 이거 하고 <clears throat> 이거를 꺼내와서 여기다가 스티커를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영상을 가져와서 그리고 연우, 아니 두부가 포장하는 거 좋아하니까 덤으로 이거 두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하죠? 안녕!